자궁 내강의 물고임 들어보셨나요? 이는 자궁 내부에 비정상적으로 액체가 고이는 현상으로 배아 착상과 임신 성공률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그 원인은 다양합니다. 호르몬 불균형이나 자궁 내막염, 자궁 경부 기능 이상, 난관 액체 저류 또는 자궁 내막 폴립과 근종 같은 구조적 이상이 주요 원인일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자궁 내막 환경이 나빠지고 염증이나 독성 물질로 배아 착상을 방해하며 시험관아기 시술 성공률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치료할까요? 첫째, 감염성 자궁 내막염이라면 항생제로 염증을 치료해야 합니다. 호르몬 불균형이 문제라면 프로게스테론이나 에스트로겐 요법으로 균형을 맞춥니다. 자궁내막 폴립이나 근종 같은 구조적 이상이 있다면 수술적 제거가 필요합니다. 둘째, 이식 전에 자궁 내강 세척으로 고여있는 액체를 제거하고 깨끗한 환경을 조성할 수 있습니다. 상태가 심각하다면 배아 이식을 연기하고 원인을 치료한 후 이식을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치료 후에는 정기적으로 초음파로 자궁 내강 상태를 관찰하며 변화가 없는지 확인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예방을 위해 시험관하기 전에 자궁 상태를 철저히 검사하고 염증을 조기에 치료하며 호르몬 관리를 통해 자궁 내막을 건강하게 유지하세요. 자궁 내강 물고임은 적절한 진단과 치료로 충분히 개선할 수 있습니다. 전문의와 상의하며 준비하신다면 임신 가능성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될 겁니다.